5번입니다. 좌표 평면에서 a가 3부터 7까지 실수 a에 대해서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의 그래프 위의 점. 그러면 쌤이 우선은 이렇게 2차 함수 아무거나 하나 그려볼게요. 대칭축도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축도 안 그리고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을 먼저 쓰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어딘가에 그래프 위에 점 P가 이렇게 놓여 있나 봐요. 그런데 y는 2x 마이너스 12a라고 해서 쌤이 여기다가 y는 2x 마이너스 12a를 안 만나게 했더니 P하고 요 직선 사이의 거리 있지 않습니까? 그 거리가 최소가 되게 해라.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직선을 여기다 요렇게 최대한 당겨가지고 이 거리가 최소가 될 때는 여기에 P가 있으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결국에는 접하는 순간을 찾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냐면 이렇게 똑같은 그 직선의 방정식을 갖고 있는데 접하는 똑같은 기울기를 갖고 있는데 미안합니다. 접하는 그 직선을 여러분들이 찾아주면 된다. 그래서 이 직선은 쌤이 y는 2x 플러스 k라고 한번 해볼게요. 얘는 y는 2x 플러스 k. 그럼 이 y는 2x 플러스 k랑 이 2차 함수는 지금 현재 뭐 했다? 접했다. 그러니까 최소 거리가 되려면 p가 여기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있을 때가 가장 짧은 이게 지금 최소 거리가 될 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론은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하고 2x 플러스 k하고 접할 때 이 상황을 여러분들은 확인해 줘야 한다. 당연히 판별식을 쓸 거고 x제곱 마이너스 2하고 이항시키면 a 플러스 1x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는 빵 할 수 있습니다. 접하는 거기 때문에 짝수 판별식은 빵 쓸 거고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는 0이다. 이렇게 할 거고요. 미지수가 현재 두 개이기 때문에 쌤이 여기에서 결론을 쓰는 거는 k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이라는 요 결과를 이따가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접할 때가 최소가 될 때의 점 P와 뭐 직선에 대한 형태를 우리가 이해를 했는데 그때의 최소값, 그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다시 FA라고 하래요. 그러면 그 얘기는 요 거리를 FA라고 하자. 그럼 기억나죠? 여러분 여기서 또 끌고 가야 되는 정보 뭡니까? 네, 기억나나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지겹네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지겨워, 그치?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이 직선하고 이 직선하고의 거리 공식을 이제 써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그럼 지금 눈으로 보니까 루트 5분의 상수항의 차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좀 진하지가 않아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루트 5분의 상수항의 차이가 k 플러스 12a, k 플러스 12a 이게 지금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 이게 지금 FA잖아요, 여러분. 이게 FA라고요. 괜찮지? 그래서 FA가 지금 주인공이네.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선 K를 구해놨으니까 그 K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쌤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FA는 조금 진하게 좀 써볼게요. FA는 어떻게 들어가지는 거냐. 우선 루트 5분의 1은 여기다 살짝 빼놓도록 하겠고요. 절대값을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K 플러스 12a다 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에다가 플러스 12a를 한다. 요게 지금 FA가 되는 겁니다. 근데 FA의 최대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러분 결국에는 여기 지금 보이는 요 부분이 A에 대한 2차 함수가 나오고요. 2차 함수의 최대값. 자, 가볼까요? 마이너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10A, 그 다음 마이너스 21 이렇게 되는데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사실 얘는 이렇게 봐도 되고 아예 뭐 마이너스를 빼서 봐도 되는데 인수분해도 돼요. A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3, A 마이너스 7. 그러니까 사실 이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거든요. A축이 있으면 3하고 7에서 만나는 2차 함수의 그래프예요. 네, 3하고 7. 근데 문제에서 3하고 7 사이에서만 보라고 했고, 그러면 최대값은 대칭축이 여기 5일 때 5에서 최대값을 가짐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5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그 다음 곱하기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해서 이게 지금 4가 나옴을 알 수 있겠네요. 최대값이 4기 때문에 따라서 FA의 최대값은 루트 5분의 4가 된다. 유리화하면 5분의 4 루트 5가 정답이 되는 문제입니다.